네, 안녕하세요. 가수 황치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<laughs> 오픈된 공간에서 이렇게 팬사인회를 하니까 어색하네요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우선 이렇게 정규 앨범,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규 앨범이 12년 만에 두 번째로 내는 앨범이에요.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크고, 그리고 저 혼자 내는 앨범이 아닌 또 팬님 여러분들과 함께 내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다이어리 형식으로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다이어리에다가 여러분들이 예쁜 그런 소중한 추억들 많이 담으시라고 잘 저희 직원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잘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번 타이틀곡이 이제 이별을 걷다인데 굉장히 잔잔하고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굉장히 뭐랄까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가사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시간 내서 또 추운 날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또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좀 색다르네요. 네. 오늘 팬사인회 즐겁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